사월 달부터 유월까지 삼 개월 동안 발생한 복리후생비의 합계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있죠. 이런 경우 현금거래액, 대체거래액은 월계표, 일계표를 한다고 그랬죠. 결국 현금거래액하고 대체거래액의 합계액이 결국 복리후생비 합계액이 되는 거죠. 결국 우리는 월계표를 통해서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이것은 총계정 원장, 계정별 원장을 통해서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 우리 월계표, 일계표 있죠? 이렇게 클릭하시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월계표, 상단에 일계표를 하지 말고 월계표를 하시면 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공사월부터 공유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쭉 내려보세요. 판관비 있죠? 판관비에 여기에 복리후생비 결국 백칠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요게 대체거래에 아, 현금 이십오만 원 현금 거래액을 얘기하는 거예요. 결국 요 두 개의 합계액인 백칠십오만 원이 되는 겁니다. 요것에 대해서 한번 총계정 원장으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총계정 원장, 총계정 원장 이렇게 됐죠? 총계정 원장 클릭하시고 언제부터 언제까지? 아, 월별 이렇게 했죠? 월별 아, 공사월 일일부터 공유월 삼십일일. 그 다음에 우리 복리후생비, 복리후생비 팔백 번대, 그쵸? 아, 확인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됐죠? 지금 복리후생비 이, 이십오만 원하고 백오십만 원, 이것을 두 개를 도판, 더한 것이 돼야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 월계표를 찾는 게 편하시죠? 결국 백칠십오만 원 이렇게 찾으셔도 되는 거예요.